네, 안녕하십니까. 뻔뻔한 축구TV 뽕사부입니다. 어제는 제가 분석해드린 5경기가 모두 올킬로 들어와갖고 기분이 좋네요. 형님들 어떻게 다들 좋은 결과 있으셨나요? 저는 승무패 16,000원짜리 한 장, 그리고 4,000원짜리 두 장 산 게 모두 3개씩 틀렸어요. 그래갖고 아쉽게 4등 됐는데 3장이 다 어쨌든 적중했고요. 승부식은 3폴도 9.8배짜리가 또 적중됐습니다. 근데 진짜 아쉬운 건 어저께 제 커뮤니티에 누가 이상한 댓글 다신 분만 없었어도 제가 로또폴 배팅 내역 올려드리려 했는데 저도 그거 마킹만 해놓고 사지도 않고 영상도 안 올려드렸어요. 근데 아침에 보니까 그게 4,400배짜리가 적중이 됐더라고요. 이게 너무 아쉽네요. 아무튼 뭐 이건 지난 거니까 다 잊고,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간 또 터진 날이 오겠죠. 그래서 자, 오늘 분석 한번 짧게 한번 해볼게요. 분석 들어가기 전에 어저께 제가 영상 올려드렸던 제 적중 내역입니다. 승무패 5회차하고 승부식 이렇게 적중이 됐습니다. 요거는 로또폴인데 제가 올려드리지 못하고 그냥 마킹만 해놓고 구매 못한 거라 좀 많이 아쉽네요. 자, 오늘 살펴볼 경기는 첫 번째로 호주 A리그 12위 멜버른하고 10위 시드니인데요. 승점이 11점하고 시드니는 14점으로 3점 차가 나요. 그러니까 비슷한 실력으로 보이고요. 홈으로 봤을 때는 멜버른이 1승 3패 3점이고 시드니가 원정에서 3승 1무 3패로 10점이에요. 그러니까 홈 원정으로 보면 시드니가 많이 우세하죠. 근데 상대 전적이 5승 1무 14패로 시드니가 이것도 우세해요. 근데 좀 이상한 점이 시드니가 역배를 받았어요. 이게 좀 많이 이상한데 투표율도 보니까 시드니로 좀 몰리고 있고, 시드니로 아무튼 사람들이 좀 많이 선택할 것 같은데 저는 좀 달리 보는 게 이게 성적이 좋은데 역배를 받았다는 거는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시드니가 뭐 원정서 잘하고 홈에서 못하고 뭐 그런 성적이 그러잖아요. 그리고 멜버른은 홈에서 못하고 원정서 잘하고 좀 거꾸로인데 뭐 계속 이러리란 법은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멜버른이 이번에는 홈에서 좀 잘하고 시드니는 원정서 죽수고 이러는 경우가 좀 생길 것 같아요. 어디까지나 저만의 생각이니까요. 뭐 괜찮다 생각되시면 참고만 하시고요. 저는 그래서 아무튼 이거 멜버른 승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16위 흐로닝언하고 18위 캄부르, 승점이 12점하고 승점 9점인 캄부르. 홈 원정 따져봤을 때도 홈에서는 흐로닝언이 승점이 7점이고요. 캄비르가 승점이 6점이에요. 그러니까 뭐 도찐 개찐 똥 대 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을 경기죠. 근데 저는 이게 이제 골 득실을 한번 찾아봤거든요. 근데 캄비르가 보니까 5경기 동안 한 골이 없어요. 그러니까 골 결정력이 너무 골게터가 부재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저는 아무튼 흐로닝언 이건 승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살펴볼 경기는 스페인 FA컵이죠. 레알 마드리드하고 AT 마드리드인데 요것도 순위 상관없이 박빙 승부가 예상이 됩니다. 근데 상대 전적 보면 7승 9무 4패로 레알이 우위인데 역대 전적 무와 역배가 엄청 많이 떴고요. 정배로 3번 이상 이어진 적이 없는 게 지금 확인이 됐어요. 근데 최근에 세 경기가 정배가 떠서 흐름상 이번에는 무나 역배 타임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 또 포업에서 2대2 무승부를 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포업의 무승부는 잘 믿질 않아서 이건 AT 마드리드의 승리 역배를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배당도 레알 마드리드가 1.8배에 받았는데 제가 제일 부러지기 쉽게 생각하는 배당이 1.8배 배당이거든요. 1.6배 그리고 1.8배 제일 제가 싫어하는 배당이라 저는 이거 그냥 역배로 AT 마드리드 승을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뽕사부 저만의 분석이었고요. 오늘도 제 분석 이렇게 영상 보시고 참고하셔서, 저는 요번에 박빙의 승부가 좀 많거든요. 꼴찌팀 똥대똥 뭐 거의 비슷한 실력의 팀들이 붙으니까 폴더 두 폴더로 엮어갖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고하셔서 오늘도 다들 건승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